기본입니다. 예배는. 그래서 예배를 드릴 때는 어, 헌금 시간도 있고 어, 그렇게 있죠. 저는 오늘 이 시간이 매우 행복한 시간이에요.
아멘.
왜냐하면 숫자에 너무 연연해가지고 그렇습니다. 제가 목사님도 그 지난번 서울역 저 성탄절 때 오셔서 마지막 순서를 기억하실 겁니다. 일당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칠천만, 칠억, 칠십팔억, 팔십억의 기상으로 예수님 만세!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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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수님 만세! 예수님 만세! 자유대한민국 만세를 불렀습니다.
만세!
그 말은 선포한다는 의미입니다. 근데 우리 한국 교회가 그저 어떤 식으로 하냐면 어떤 그 설교자를 모시거나 하면 묻는 말이 있습니다. 몇 사람 모이나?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저 숫자 노름입니다. 타령입니다. 그래서 봉헌하기 위해서 별의별 모습으로 자꾸 그게 본질이 오염이 되는 거예요. 한 사람이라도 정말 은혜 받으면 그 하나님 기뻐하시고
아멘.
제가 오늘 본문 말씀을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아멘.
제가 처음 하나님께 받은 사인입니다.
아멘.
그래서 제가 오늘 생명의 뜻, 지금 제가 설교 자료를 몇 개 해서 뭘 할까 하다가 어, 제가 이 본문 말씀을 오늘 설교해야 되겠다. 이 제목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아멘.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오직 성령이 요한에게 임하시면, 경묵에게 임하시면, 정숙에게 임하시면
아멘. 아멘. 아멘.
내 것이 돼야 합니다.
아멘.
내 것 안 되는 남은 구경꾼, 그림의 떡이란 말이 있잖아요.
아멘.
내 것이 돼. 하나님을 만나는 것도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예수 생명이 임해야 합니다.
아멘.
예수 생명이 임하는 가운데서 생명이 전해지는 씨가 뿌려지고 열매가 삭이 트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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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근데 그냥 그림만 그리고 있는 거예요. 그림. 근데 저는 오늘 예본교회에 와서 제가 이 제 뒤에 있는 전도 우리 목사님 명함도 있습니다. 여기에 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서, 그리고 감사하면 행복해집니다.
아멘.
감사하지 않는 기독교인은 가짜입니다. 어떤 경우든지 크리스찬은, 하나님의 사람은 감사해야 합니다.
아멘. 아멘.
억울한 일이 생겨도 핍박을 받을지라도, 사기를 당할지라도, 암에 걸릴지라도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해요.
아멘.
왜냐하면 생명의, 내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이게 정돈되지 않으면 전부 다 헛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항상 전도지 이걸 쳐다보고 어느 교회든지 전도지를 제가 자료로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근데 저는 오늘 예본교회에서 뭘 어, 여러분들에게 뭐 제 유튜브 생방에 많이 생방을 보지 않지만 그래도 끝나고 나면 제법 어, 저 자료를 봅니다. 그리고 저는 유튜브 가입해달라고 요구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지금 천 명이 넘었는데 저희 식구들한테도 가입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제 최근에 우리 최 목사님이 그 구독, 좋아요 이런 얘기를 하고 있을 뿐이지, 그 억지로 회원 숫자 늘린다고 해서 달라질 게 있을까요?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단 한 명이라도 정말로 말씀에 미치고
아멘. 아멘.
그것 때문에 미침으로 인해서 삶이 변화가 오고 그러면 역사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일하시는 겁니다.
아멘.
내 힘으로 뭘 하겠다는 겁니까? 한 치 앞도 모르는 우리 인생들인데, 근데 내가 하려고 합니다. 내가 내가 복음이라고 오죽하면 내가 복음이라 말하겠습니까? 그러니까 학문적으로 학술적으로 접근해가지고는 그냥 헛방입니다. 헛방. 그런데 우리 목사님은 지금 저는 뭐 모르겠습니다. 제가 김정만 목사님의 저 그 사인으로 제가 오게 됐는데, 어, 우리 김정만 목사님은 예술단의 총괄위원장이고 또 우리 최 목사님은 사무총장이십니다. 근데 저희 뭐 연약합니다. 어, 연약해도 당당합니다. 밥만 먹으면 됩니다.
아멘.
어디를 가든 사례는 요구하지 않습니다. 밥만 먹으면 됩니다. 그것도 입으로 말하는 게 아니라 정말입니다. 정말.
그래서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어, 왔고, 그리고 제가 정 목사님한테 카톡을 오래전에 목사님 바로 서울 설교 보셨다 바로 보내주셨는데 제가 어제서 확인했습니다.
아멘.
어제서. 어제서 확인했습니다. 다만 전화번호도 확보한 것 같고, 어, 그래서 어제 자세하게 스케줄을 쫙 써놔주셨는데, 그러니까 금요, 철야, 기도회, 어, 부흥회죠. 기도회가 아니고 기도회하고 부흥회하고는 좀 성격이 다른 것 같아요. 부흥회 조금은 더 진하게 주님을 만나고 좀 삶이 뒤집어지고 치유 역사도 있고 좀 미친다는 건 아닐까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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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래 그것도 스케줄이 세상에 뭐 언제부터 스케줄이 이렇게 됐는지 모르지만 새벽 한 시, 새벽 세 시까지 돼 있습니다. 이런 것을 못 봤어요. 할렐루야.
아멘.
정말 우리 정 목사님은 큰 일을 낸 분이에요.
아멘.
왜냐하면 불을 붙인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좀 금요 철야라는 게 있습니까? 이름만 금요 철야지. 저희는 그 예수재단이 이천십육 년도에 서울시청 어, 앞마당에서 서울시청 광장에 그 당시에 어, 시청, 서울시청교회 서울시청 기도원이라고 선포하고 매일 세 번씩 예배드리고 하루 종일 찬양이 울려 퍼졌습니다. 어, 프라자 호텔에 직원들이 와가지고 소리가 듣고 저렇게 얘기하고 그 말 안 듣습니다. 자동차 소음 생각하면 아무것도 아닌데 시비를 거는 거예요. 우리가 어, 그 당시 앰프가 있어도 성능이 좋으면 얼마나 성능이 좋습니까? 아니거든요. 근데 민주노총 그야말로 우리 앰프 수준의 백 배, 천 배가 떠들어도 벙어리가 된 것들이 얼마나 복음을 기독교가 약해졌는지 함부로 감히 예배드리는데 감히 쫄다고 프라자 호텔 직원이 와서 이렇고 저렇고 그거 용납할 수가 없었어요. 그럼 멈춘 적도 없습니다.
그런 기계로 서울역 광장을 예수님 광장으로 선포하고 지금 성탄절에 원래 제가 하려고 했던 게 아닙니다. 서울역에 사역하는 목사님이 서울 저 성탄절에 좀 그렇게 전도 축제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요청하셔서 제가 결정을 하고 하루가 아니라 한 타임이 아니라 삼 일을 선포하고 그렇게 해서 그것이 이어져서 열흘을 넘고, 그래서 제가 보고를 할 때 열여섯 분이 설교하셨다 이렇게 했는데 그 위에 뭐 몇 분이 계산해 보지 못했습니다. 지금도 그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어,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 같지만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멘.
당장 오늘 밤에 생명 거두고 가시면 끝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걸 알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아까 우리 한 목사님이 말씀 전할 때 제가 한 감동이 된 게 하나 있었는데 아까 메모를 했는데 제가 나이, 나이 있는 고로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딱 공감되는 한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생각이 나면 얘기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는 여기도 예본교회 그랬죠. 감사하면 행복해집니다.
아멘.
성경대로 믿고 성경대로 살자.
아멘.
이거 초보예요. 기초가 돼요. 기초가 없는데 밑빠진 독에 물 백날 부어봐야 뭐합니까? 예수 사랑도 없으면서 예수 사랑은 언급하고 예수 사랑을 몸부림치고 실천하고 실현하려고 몸부림치는 과정이 우리죠. 마치 어떤 분들은 예수 사랑을 얘기하면서 가정스럽게 예수님이 될 수 있나요? 어떻게 다 용서할 수 있나요? 어떻게 축복할 수 있나요? 사랑할 수 있나요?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가능합니다.
아멘.
우리는 그 근접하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것이죠.
아멘.
그게 바로 뭐냐면 인본주의입니다. 불가에서 석가모니가 성불하십시오. 성불할 수 있는 것처럼 안 됩니다. 아, 거기는 성불할 수도 있을지 모르죠. 그러나 우리는 피조물이기 때문에 결코 예수님의 경지에 갈 수 없습니다. 다만 예수님의 경지에 갈 수 있도록 몸부림치다가 가는 것이죠.
아멘.
그게 우리의 삶입니다. 이 본질을 망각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아멘.
어, 저는 음, 늦게 예수님을 만나서 어, 물론 뭐 과정도 많이 있었습니다. 어, 작년 구월에 한 달 넘게 죽다가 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급작스럽게 회복시켜 준 것이 시월 구일 한, 저, 저, 한글날이죠. 한글날 오후 시간부터 급작스럽게 회복시켜 주셔가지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어, 왕성하게 이렇게 표현할 수 있나요? 어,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어, 거기에 또 우리 연루된 분이 바로 우리 사무총장님 최정수 목사님. 우리 사무총장님을 제가 아, 뭐 영입이라고 할까, 그 총장으로 모시기 위해서 제가 삼고 철회가 아니라 오고 철회를 했다 그렇게 요구한 거는 그 영순위가 돼야 된다. 모든 스케줄은 내 스케줄을 맞춰야 한다. 그래서 영순위로 지금 일단 어, 돼 있는 분이 우리 에, 김재만 목사님, 그 다음에 최정수 목사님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우리 제가 삼총사라고 하는데 끼워달라고, 나도 사총사 이렇게 끼워달라는 분도 계십니다. 근데 영순이라는 의미가 상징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정말 하나가 돼야 합니다. 하나가 될 때 거기에 강력한 힘이 나옵니다.
아멘.
그게 삼겹줄 이런 표현도 하고.
아멘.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삼이라는 숫자가 성경적으로도 완전한 숫자, 또 칠이 완전한 숫자라는 그런 개념을 얘기하지만 삼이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이런 개념이라. 그래서 삼을 유난히 저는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정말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미쳐야 합니다.
아멘.
미치지 않으면, 미친다는 건 뭘 말할까요? 바로 성령께서 나를 통치하시고 지배한다.
아멘.
우리 축도할 때 성령님의 내주 역사, 교통 충만하심이, 이게 제대로 되면, 아니면 그 정도 감동이 되면 뭔가 달라집니다. 왜냐?
아멘.
이제 하나님 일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 일하신다는 겁니다. 그럴 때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아멘.
찬양 어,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을 하겠습니다.